안녕하세요. 안산개미입니다. 오늘 살펴볼 종목, 어, 삼성SDI 되겠고요. 현재 시간은, 어, 십이월 이일입니다. 두 시 삼십팔 분을, 어, 지나가고 있습니다. 어, 삼성SDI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이차전지 배터리를 만들고 있고요. 특히 이에스에스 쪽으로 빠르게 일부 라인을, 어, 전환을 시켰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북미에 있는 라인 중에 일부가 이에스에스로 바뀌었는데요. 현재 이에스에스에 대한 수요가 증가하고 있습니다. 당장의 에스디아이 실적이 좋은 것은 아니고요. 삼 분기도 좋은 실적을 기록하지는 못했습니다. 하지만 이차전지 배터리에 대한 기대감은 상당히 크다. 저는 그렇게 보여진다라고 하는 사실이죠. 어, 현재 에스디아이에 대해서 과연 희망이 있을까? 뭐 이런 생각이 들 수도 있겠죠. 그래도 저는 희망을 버려서는 안 되고 아직은 한 주도 팔아서는 안 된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왜 그런지에 대해서 설명을 드려야 되는데 드리기 전에 앞서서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현재 저희가 급등주 매매 백 퍼센트 무료로 제공합니다. 공일공 팔이구팔 칠칠육일인데요. 삼성 에스디아이라고 문자, 문자를 보내주십시오. 그래서 이 종목에 대해서 매수 시점과 매도 시점, 목표가가 궁금하다면 삼성 에스디아이라고 문자, 어, 문자를 보내주십시오. 아시겠죠? 여기 보시면 저희가 또 추천주 따로 드리고 있습니다. 어제 추천드렸던 엘엔에프 이런 식으로 추천드리고 있고요. 오늘 보시면 어때요? 십삼만 원이, 어, 넘어버렸죠. 여기 보시면 십삼만 천구백 원까지 올라갔었습니다. 그만큼 저희가 이런 추천주들 굉장히 잘 드리고 있다는 것이죠. 삼성중공업도 오늘 상승이 좀 나왔었고요. 소폭이지만 맞죠? 어, 그리고 여기 이제 그 에이치엘비도 마찬가지입니다. 어, 오늘 오만 원이 넘어버렸죠. 어, 그만큼 저희가 추천주 이렇게 또 잘 드리고 있으니까요. 어, 나도 한번 추천주 받아볼래 하시면 뭐예요? 공일공 팔이구팔 칠칠육일입니다. 에스디아이, 삼성 에스디아이라고 문자, 문자, 어, 문자를 보내주십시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에스디아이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조금 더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스디아이 같은 경우 여러분들이 아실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이차전지 배터리를 만들고 있습니다. 맞죠? 어, 이차전지 배터리를 만들고 있고요. 그리고 여기 이제, 이제 삼성 에스디아이 보시면 아시겠지만요. 음, 어, 삼성 에스디아이 보시면 아시겠지만, 어, 여기 이제 보시면은요. 음, 어, 보시면은, 어, 여기, 어, 삼 분기 실적은 솔직히 좀 좋지가 못했어요. 어, 여기 보시면 오천구백억 적자 나왔습니다. 근데 올해 사 분기에 보시면 그래도 적자의 폭이 줄어들 것이다. 어, 요렇게 일단 전망은 되고 있어요. 그리고 매출도 삼 분기, 그리고 올 일, 이 분기, 일, 이, 삼 분기보다도 조금 더 늘어날 것이다. 어, 시장은 요렇게 예측이 되고 있다라고 하는 사실이죠.
그만큼 어쨌든 뭐예요? 어, 에스디아이의 주가가, 어, 절망적으로 보실 필요까지는 없지 않겠느냐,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지금 당장은 아니겠지만, 어, 에스디아이가 또 여기 보시면 이에스에스 수주 여기에서도, 어, 제가 봤을 때는 일가견이 있다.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좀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에스에스 관련해 가지고 앞으로, 어, 이에스에스 쪽이 좋아진다라고 하면 당연히 에스디아이가, 어, 앞장을 서지 않겠느냐, 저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어요. 여기 보시면은, 음, 어, 에스디아이가 삼 분기 실적은 어쨌든 좀 좋지가 못했고요. 여기 이제 보시면은 삼 분기 적자라고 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제, 어, 이에스에스 중앙, 어, 계약시장 입찰 참여라는 기대 요인, 요렇게, 어, 요것도 대신에 반면 있다라고 하는 사실이죠. 그래서, 어, 요렇게 돼 있는데 정부 주도의 입찰 경쟁이 본격화지면서, 어, 새로운 수주 파이프라인에 대한 기대가 하방 경쟁성을 제공하는 혁신 변수로 일단 지목이 되었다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그래도 여기 보시면 요 이에스에스, 우리가 정부에서 하는 이에스에스가, 어, 일조 원이 들어가는 사업이 있었는데 거기서 어쨌든 여덟 개 중에 여섯 개는 가지고 왔어요. 어, 두 개는 엘지엔솔이 가지고 갔다라고 하는 사실이죠. 더군다나 여기 보시면은 에스디아이도 마찬가지죠. 유럽의 공장을 갖고 있습니다. 그런데 유럽 같은 경우에는 전기차에 대한 수요는 증가한다라고 저는 알고 있습니다. 다만 미국향, 어, 전지, 이차 전지 쪽은 조금 부진할 수 있다라는 전망이 있어요. 왜 그러냐면 이제 미국 정은 전기차 보조금 폐지가 되면서 판매량이 줄어들 수 있다라고 이런 이야기가 나옵니다. 하지만 유럽 쪽에는 어때요? 오히려 환경 규제가 강화되면서 탄소 배출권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강화되면서 오히려 뭐요? 전기차 판매량이 유럽은 늘어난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실적이 안 좋은 만큼 주가는 이미 하락을 크게 맞았고요. 어, 이차 전지 반짝할 때 같이 올라왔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우리가 기술적으로 봤을 때 어때요? 이십팔만 원을 깨지 않았죠. 그렇다고 하는 말은 여기 구간에서 반등해서 다시 올라갈 가능성도 대단히 높지 않겠느냐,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만 하도록 하겠고요. 향후 에스디아이에 대한 전망이 궁금하다면 공일공 팔이구팔 칠칠육일입니다. 어, 문자 보내주세요. 공일공 팔이구팔 칠칠육일 에스디아이 문자 보내주시고요. 매수 타이밍, 매도 타이밍 목표가 받아가시고 또한 저희가 드리는 신규 추천주도, 어, 요렇게 받아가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오늘 방송 마치겠고요. 저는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